자, 육 인치, 육 인치 고하중량, 고하중량, 육 인치 고하중량 캐스터 바퀴입니다. 하나당 스펙은 오백 킬로그램, 허용하중 사백 킬로그램에서 오백 킬로그램, 오백 킬로그램이니까 네 개를 달면 이천 킬로그램, 이 톤의 하중을 버틴다는 거, 자동. 자, 요 슬라이딩을 짰는데 위에는 합판이 적재될 거예요. 합판. 네, 합판인데 상당히 무게가 많이 나가는 합판이 적재되는데, 자, 슬라이딩 구조를 보면, 자, 요거는 삼십에, 아니, 오십에 백각을 세워서, 오십에 백각을 세워서 이렇게 짰죠. 오십의 사이드분, 오십의 백각을 세우고 세우고. 자, 여기 바퀴가 고정되는 부분만 오십의 백각을 눕혀서, 이렇게 눕혀서 썼습니다. 눕혀서. 자, 요거 폭은 지금 구백으로 짰어요. 구백. 구백에 이천오백, 이천오백, 이천사백사십에서 합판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천오백으로 짰습니다. 이천오백. 자, 여기에서 요 간격은 육백. 거의 한 육백 정도로 나눴다고 보시면 돼요. 상을. 자, 여기 보시죠. 아무리 간단한 구조라도 도면을 쳐야 됩니다. 제작 도면. 자, 전체 사이즈 이천오백에 구백. 자, 사이드는 이렇게 오십의 백각을 세워서, 세워서 백각이, 왜냐면은 눕혀서 하게 되면은 뭐 지게발을 들거나 아무튼 휘어집니다. 휘어져. 되도록이면 세워서 하면 힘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구조를 되고, 자, 요 구조는 요거 위에 지금 이게 중간에 세워진데 합판을 이런 식으로 세워서 보관하거나 하는 용도로, 예, 보통 눕혀서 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특수하게 세워서 아무튼 제작이 됩니다. 세워서 여기, 여기는 오십에 오십에 오십각을 이렇게 세워서 양쪽으로 합판을 세워서 놓는 거죠. 하중이 상당히 많이 나가는, 예, 자작나무 합판을 이용한, 어, 댄스 플로어 바닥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바닥을, 합판 바닥을 이렇게 보관해 놓는 건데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갑니다. 무게가. 그렇기 때문에 바퀴를 너무 작거나 하중이 덜 나가는 걸 하게 되면 밀리지 않거나 부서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예, 고하중, 고가 육 인치로 사용해서 캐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슬라이딩을 만들었습니다. 슬라이딩. 앞으로 또 세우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끝.